1976년생 병진년 용띠 2025년 8월 운세 도전과 성장, 성과를 거두는 달. 1976년생 용띠 여러분, 2025년 8월 여러분의 행운팔자가 특별한 메시지를 전해드립니다. 병진년생 용띠는 붉은 용의 기운을 받아 정열적이고 활기차며 남다른 리더십을 지녔죠. 하지만 때로는 과감한 추진력 때문에 주변과 마찰을 빚거나 감정적인 기복을 보이기도 하셨을 겁니다. 이번 8월은 여러분의 강한 에너지가 주변과 조화를 이루며 그동안의 노력이 눈에 보이는 성과로 이어질 중요한 시기가 될 것입니다. 영상을 시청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더 큰 복을 불러오는 첫걸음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간절히 이루고 싶은 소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행운팔자가 여러분을 위해 진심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주변 지인분들과 함께 나누신다면 8월에 여러분이 받을 복은 2배가 될 것입니다. 자, 이제 첫 번째로 8월의 전반적인 흐름과 1976년생 용띠 여러분의 총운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8월의 흐름과 1976년생 용띠 총운. 2025년 8월은 음력으로 7월 갑신월에 해당합니다. 1976년생 병진년 용띠는 불의 기운을 지닌 용으로 강력한 추진력과 함께 새로운 것을 창조하는 능력을 지녔습니다. 그런데 이번 갑신월은 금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달입니다. 일반적으로 불과 금은 상극관계로 보이지만 1976년생 용띠에게는 오히려 자신의 능력을 더욱 단련하고 다듬어 더 큰 가치를 창출하는 기회로 작용할 것입니다. 그동안 추진해왔던 일들이나 계획에서 다소 불협화음이 있었거나 원하는 만큼의 성과가 나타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8월에는 이러한 상황들이 자신을 돌아보고 더욱 견고한 기반을 다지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강한 추진력의 정교함과 현실적인 판단이 더해져 과거의 경험을 바탕으로 더 나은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는 마치 뜨거운 불로 쇠를 녹여 단단한 무기를 만들 듯 여러분을 더욱 성장시킬 것입니다. 다만 이 시기에는 너무 급하게 모든 것을 바꾸려 하기보다 주변 사람들의 의견을 경청하고 특히 전문가의 조언을 참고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특히 고집을 부리는 마음은 잠시 내려놓고 열린 마음으로 새로운 배움의 기회를 삼는다면 더욱 큰 복이 따를 것입니다. 8월은 1976년생 용띠 여러분의 능력을 인정받고 그에 따른 실질적인 성과를 거두는 중요한 달임을 잊지 마세요. 8월 1976년생 용띠 금전운. 1976년생 용띠는 타고난 재물운이 좋지만 때로는 충동적인 소비나 과감한 투자로 인해 재물의 변동을 겪기도 합니다. 2025년 8월의 금전운은 안정과 성과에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갑신월의 금 기운은 여러분의 재물 흐름에 절제와 효율성의 에너지를 더해줄 것입니다. 이 시기에는 섣부른 투기나 과도한 확장을 피하고 현재 진행 중인 프로젝트나 사업에서 내실을 다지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혹시 과거의 투자로 인해 손실이 있었거나 재정적으로 해결되지 않은 문제가 있다면 8월이 바로 해결의 실마리를 찾을 수 있는 최적의 시기입니다. 돈이 새는 곳은 없는지, 불필요한 고정 지출은 없는지 꼼꼼히 점검해보는 시간을 가지세요. 특히 문서와 관련된 거래에 이익이 예상되니 신중하게 검토하고 추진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8월 1976년생 용띠에게 드리고 싶은 금전운 조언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있다면 신중하게 검토하고 특히 정보가 불확실한 곳에는 절대 현혹되지 마세요. 둘째, 새로운 문서를 계약하거나 서류를 검토할 때는 꼼꼼히 살펴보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여행길에서 뜻밖의 이익을 얻을 수 있으니 출장이나 여행을 계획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넷째, 여러분의 재물운을 더욱 상승시키기 위해서는 녹색이나 초록색 계열의 지갑이 좋습니다. 지갑 안은 늘 깨끗하게 유지하고 불필요한 영수증은 바로바로 정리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8월의 금전운은 돈을 벌어들이는 것보다 지키는 지혜와 기회를 포착하는 능력이 더 중요합니다. 이 시기를 잘 활용하여 재정 기반을 튼튼히 다진다면 하반기에는 분명 더 큰 결실을 맺을 수 있을 것입니다. 8월 1976년생 용띠 건강운. 1976년생 용띠는 활기차고 에너지가 넘치지만 나이가 들면서 점차 신체의 회복력이 예전 같지 않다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특히 스트레스나 과로가 쌓이면 몸에 바로 신호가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2025년 8월 1976년생 용띠의 건강운은 휴식과 관리에 중점을 두어야 합니다. 갑신월의 금 기운은 여러분의 과도한 활동 에너지를 조절하여 내면의 균형을 찾고 회복력을 높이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이 시기에는 특히 심신이 고달플 수 있으므로 깊은 호흡으로 마음을 가다듬는 것이 필요합니다. 평소 책임감이 강하고 활동적인 성향 때문에 몸이 보내는 피로 신호를 무시하고 지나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40대 후반의 1976년생 용띠는 충분한 휴식 없이 계속해서 몸을 혹사할 경우 예상치 못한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호흡기 질환과 스트레스 관리에 신경 써야 합니다. 행운팔자가 8월에 1976년생 용띠 건강을 위해 드리는 조언입니다. 첫째, 충분한 수면 시간을 확보하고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스마트폰이나 TV 시청을 자제하여 뇌를 쉬게 해주세요. 둘째, 규칙적인 식습관을 유지하고 기름지거나 자극적인 음식보다는 소화에 부담이 적은 담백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과격한 운동보다는 가벼운 산책, 요가, 스트레칭 등 몸의 긴장을 풀어줄 수 있는 활동을 꾸준히 하세요. 넷째, 쌓인 스트레스는 그때그때 풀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좋아하는 취미 활동을 하거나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며 마음의 평화를 찾으세요. 8월은 겉으로는 괜찮아 보여도 몸속 에너지가 빠르게 소진될 수 있는 달입니다. 그러니 이번 달만큼은 남을 위한 시간보다 나 자신을 위한 시간을 먼저 확보하고 건강을 최우선 순위에 두셔야 합니다. 작은 습관의 변화가 큰 건강을 지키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8월 1976년생 용띠 인간관계운. 1976년생 용띠는 강한 카리스마와 리더십으로 주변 사람들을 이끌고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중심적인 역할을 해오셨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너무 앞장서거나 자신의 의견을 강하게 내세우는 과정에서 오해를 사거나 주변에 부담을 주지는 않았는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2025년 8월은 1976년생 용띠의 인간관계에 소통과 협력의 기운이 흐르는 시기입니다. 갑신월의 기운은 여러분에게 주변과의 소통을 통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기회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혹시 그동안 여러분이 일방적으로 관계를 이끌어갔거나 다른 사람과의 의견 차이로 갈등이 있었다면 이제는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경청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는 단절이 아니라 더욱 건강하고 성숙한 관계를 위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특히 직장에서의 경쟁이나 상사와의 의견 차이로 갈등이 있을 수 있으니 대화와 협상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의 능력을 인정받는 시기인 만큼 독단적인 결정보다는 주변의 협력을 얻는다면 더 큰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8월의 인간관계에서 1976년생 용띠 여러분께 드리는 조언입니다. 첫째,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세요. 쌓아두지 말고 부드럽지만 단호하게 자신의 의견을 전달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둘째, 부부간의 갈등이 우려되니 한 발 물러서서 상대방의 입장을 배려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셋째, 오랜 친구나 가족 등 진정으로 여러분을 아껴주는 소수의 인연에게 더욱 집중하세요. 8월은 여러분 자신을 중심에 두면서도 주변과의 조화를 추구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과거의 방식에 얽매이지 말고 여러분의 마음이 편안하고 행복해지는 방향으로 관계를 이끌어간다면 뜻밖의 좋은 인연도 자연스럽게 다가올 것입니다. 8월 1976년생 용띠 로또 행운 숫자. 1976년생 용띠는 타고난 리더십과 강한 의지력을 지녔으며 이러한 기운은 횡재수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2025년 8월 갑신월은 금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데 이는 1976년생 병진 용띠의 불기운과 상극으로 비칠 수 있지만 오히려 재련을 통한 더 큰 가치 창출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즉, 기존의 틀을 깨고 새로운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행운 숫자는 단순히 운 좋은 숫자가 아닙니다. 1976년생 용띠의 고유한 기운과 8월 갑신월의 명리학적 특성을 면밀히 분석하여 여러분의 잠재된 재물운과 행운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정밀하게 조합된 숫자입니다. 저희 행운팔자 채널의 주간 로또 추천 숫자 영상과 조합하여 활용하시면 당첨 가능성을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주간 숫자 중 여러분의 띠별 행운 숫자 12개를 골라 조합하는 방식으로 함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추천 숫자는 1번입니다. 숫자 1은 시작의 수치로 1976년생 용띠의 타고난 기운을 안정시키고 새로운 시작을 위한 견고한 기반을 상징합니다. 특히 금전적인 아이디어나 사업 구상에서 좋은 흐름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추천 숫자는 5번입니다. 숫자 5는 토의 수치로 여러분의 노력이 결실을 맺고 완성에 다다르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지혜가 금전적인 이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추천 숫자는 6번입니다. 6은 금의 수치로 8월의 금 기운을 긍정적으로 활용하여 정리와 재투자를 통해 이익을 볼 수 있음을 나타냅니다. 특히 부동산이나 안정적인 투자에서 좋은 기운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추천 숫자는 12번입니다. 12는 완성의 수치로 주변과의 조화로운 관계 속에서 재물운이 상승할 수 있음을 나타냅니다. 특히 협업이나 인맥을 통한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추천 숫자는 14번입니다. 1은 시작, 4는 목의 수치입니다. 14번은 1976년생 용띠의 타고난 기운을 더욱 안정적으로 확장시켜주며 예상치 못한 곳에서 큰 재물이 들어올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여섯 번째 추천 숫자는 27번입니다. 이는 음의 조화, 7은 화의 완성입니다. 27번은 창의적이고 도전적인 시도가 큰 성과로 이어질 수 있음을 암시합니다. 새로운 아이디어를 현실화하는데 이 숫자의 기운이 도움을 줄 것입니다. 일곱 번째 추천 숫자는 30번입니다. 3은 목, 0은 공허의 수치입니다. 30번은 8월의 금 기운을 긍정적으로 활용하여 정리와 재투자를 통해 이익을 볼 수 있음을 나타냅니다. 냉철한 판단력이 필요한 시기에 지혜를 더해줍니다. 여덟 번째 추천 숫자는 41번입니다. 4는 목, 1은 시작입니다. 41번은 내면의 안정과 외부 환경의 조화를 통해 꾸준히 재물운을 상승시킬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특히 은퇴 후 새로운 활동이나 취미가 금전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1976년생 용띠 여러분, 이 8개의 숫자는 8월의 기운과 여러분의 타고난 운명을 고려하여 신중하게 선별된 조합입니다. 여러분의 지혜로운 결단과 새로운 시작을 응원하며 재물과 행운을 부르는 강력한 에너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제 매주 토요일 행운팔자 채널에서 공개되는 이번 주의 추천 로또 숫자 영상을 확인해보세요. 오늘 확인하신 1976년생 용띠 행운 숫자 중 한두 개를 조합에 포함시키는 것, 그것이 바로 이번 달 여러분의 복을 여는 연결고리가 될 수 있습니다. 로또는 물론 운이지만 그 운의 흐름을 감지하고 준비하는 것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이번 8월에는 오늘 함께 나눈 작은 숫자 조합이 여러분에게 새로운 행운의 문을 열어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띠에 맞는 날짜와 숫자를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이번 8월 행운의 주인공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앞으로도 여러분께 다가올 행운의 흐름을 놓치지 마세요. 지금까지 1976년생 용띠 여러분의 행복을 기원하는 행운팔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